안녕하십니까. 2018년 10월 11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을 맞아서 Cofes 동반자에서 운좋은 목요일 밤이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에서 목요일은 좀 특별한 날입니다. 어떤 면에서 특별한 날이냐 하면은 밤문화라고 하기도 그렇고 또 여자 이야기라기 딱 단정짓기도 그렇고, 그렇지만 일단 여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여자들. 필리핀은 주급을 받습니다. 주급을 받기 때문에 주로 금요일날 돈을 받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2주에 한 번씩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카드로 줍니다. 은행 카드로. 여기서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월급날 되면은 ATM 기계 앞에가 줄이 쫙 섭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 끝나고 월급이 지급이 되면은 각 개인에게 현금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카드로, 월급 카드가 있습니다. 은행 저기 그 현금 카드 같은 거. 그거를 가지고 와서 이제 기계에 쭉 씁니다. 그런 카드가 있으면은 이제 한국과 다른 점이 바로 그겁니다. 한국은 캐시카드가 있으면은 무조건 통장에 있는 겁니다. 근데 필리핀은 캐시카드가 있다고 해서 통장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들에게 회사에서 월급 카드라는 걸 줍니다. 이게 그것을 가지고 ATM 기계에서 찾는 겁니다. 통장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통장은 필리핀은 아직도 통장을 개설하려면은 10,000페소 정도를 입금을 해야 됩니다. 10,000페소. 그러니까 담보로 넣는 거죠. 10,000페소를. 그러니까 10,000페소는 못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통장을 개설해 가지고 돈을 예치했는데 지금 11,000페소가 있습니다. 1일날 예치를 했는데 월말까지 자기가 11,000페소를 다 빼서 썼습니다. 그랬는데 1일날, 그러니까 말일날 10,000페소를 채워놓지 않으면 통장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10,000페소는 꼭 채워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0페소를 항상 채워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통장 개설이 그렇게 힘든 겁니다. 필리핀은. 차이나뱅크 같은 데는 3,000페소인가 5,000페소인가 정도 주면 됩니다. 차이나뱅크. 하여간 이제 필리핀에서 그 월급을 그렇게 주기 때문에 그 금요일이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금요일과 목요일의 관계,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필리핀이라는 나라도 골빈 여자들이 많습니다. 골빈 여자들이라는 게 이제 인물은 반반하죠. 반반한데 무슨 몸 파는 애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연예인들 쫓아다니고 뭐 잘생긴 남자 있으면 쫓아다니고 뭐 그런 애들이 필리핀에도 많습니다. 이런 애들은 창녀는 아니죠. 직장도 다니고 다 합니다. 근데 이런 애들이 잘생긴 남자를 봤다. 그럼 이제 올인하는 겁니다. 선물도 주고 막 이렇게 해갖고 남자의 환심을 사는 거죠. 물론 남자들이 필리핀도 가고 호빠 다니고 그런 애들은 그 몸 관리를 합니다. 헬스클럽 다니면서 근육도 만들고, 그 외모는 이제 그 한국의 그 연예인처럼 그 꾸미고 옷도 그런 걸 있습니다. 그다음에 필리핀의 골빈 여자들이 그런 애들도 쫓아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남자를 쫓아내려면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근데 자기가 쓴 돈 다 모자르고 다 쓰고 모자른데 금요일 날 되면은 만나서 놀아야 됩니다. 필리핀은. 한국도 뭐 금요일 날 그렇지 않습니까? 주 5일 근무하는 데 다 그렇죠. 근데 돈이 없게 되면은 얘네들이 목요일 날 밤에 나옵니다. 밤거리로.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뭐 LA 카페를 간다든지 이런 바에 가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 밤거리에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길거리로 나가는 거죠. 거기서 이제 돈이 있어 보이고 또 잘생긴 남자들, 외국 남자들을 이제 눈웃음을 쳐가지고 몸을 팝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만들어가지고 금요일 밤에 그 남자들한테 이제 돈을 쓰는 거죠. 이런 일이 실제로 있습니다. 이런 일이. 그래서 목요일 밤에만 나가는 여자란 제목으로 제가 언젠가 얘기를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진 않습니다만은 목요일 밤에 나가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이런 여자들은 그 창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몸이 깨끗하죠. 일단 LA 카페나 이런 데 가서 여자들 만나면 뭐 몸뚱아리 엉망 아닙니까? 요즘 애들은 그 싱글맘들도 애기를 낳아가지고 이제 수유를 안 하고 다 그 우유를 먹이기 때문에 그 옛날처럼 막 그냥 쪼글쪼글하고 그런 경우가 좀 덜하다고 그럽니다. 요즘에는.
그런데 그런 애들이 아니고 일반 직장을 다니거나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상태가 양호한 거죠. 그런 아이들을 만나셔서 하룻밤 잘 보내시는 분들은 좋은 그 기억을 필리핀 여자한테 갖고 계실 겁니다. 근데 실상은 그런 여자애들이 그 돈을 쓰기 위해서 잘생긴 필리핀 남자들한테 돈을 쓰기 위해서 그런 것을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런데 그 필리핀 여자들 중에서 수입이 자기 그 여자가 버는 수입 또는 여자네 그 집 경제 사정보다 좋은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좋은 용품을 들고 다니고 그러면은 백 같은 거요. 이거는 100% 몸 파는 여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상습적으로 막 그렇게 몸을 파는 게 아니고 이런 애들은 긴 밤을 안 잡니다. 절대로. 제가 그 아는 여자애도 엄마 아버지도 다 압니다. 엄마 아버지도 제가 엄마하고 아버지가 노점을 합니다. 노점. 그런데 그 거리에서 얘가 몸을 팝니다. 직장 다닙니다. 근데 귀신같이 절대로 긴 밤을 안 자는 거죠. 그러니까 그 돈을 좋아하고 사치를 좋아하는 애들은 또 그렇게 해서라도 사치를 부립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에도 똑같은 겁니다. 한국이나 필리핀이나 일반적으로 노는 그런 경향들은. 그런데 이제 그렇게 몸을 팔기 시작한 애들은 직장을 다녀도 몸을 팝니다. 가령 이 생산직 여자애들 중에서도 싱글맘이 많습니다. 근데 생산직이라는 게 참 힘듭니다. 그리고 지 마음대로 막 철야를 하고 뭐 야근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반장들이 다 있어가지고 다 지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무리 그 열심히 일을 해도 지금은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생산직 여자애들을 많이 만날 때는 철야하고 막 그렇게 해야 10,000페소 정도 받았습니다. 걔들이. 막 골병 드는 겁니다. 그냥 12시간씩 서서 있고 한번 해보십시오. 여자의 몸으로. 그러니까 도저히 애들이 싱글맘 애들이 이제 애 한둘 있으면은 물론 억지로 하면 생활을 하지만 아이들 얼굴도 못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그 야야라고 해가지고 그 애 보는 여자를 이제 두는 거죠. 그러면은 그것도 하루에 뭐 300페소 정도 줘야 됩니다. 뭐 200페소 정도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럼 벌어서 애들한테 나가고 애들 먹이고 나면 애들 우유값도 빠듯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그 토요일 날 뛰는 겁니다. 이런 애들도. 그런 애들도 이제 토요일 날 되면은 LA 카페라든지 말라떼나 마카티 쪽으로 나가죠. 버스를 타고, 그 에어컨 버스를 타고 나가가지고 몸을 팝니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만 몸을 팔면은 뭐 한 2, 3천이 생기니까 한 달 매주 하면은 일하고 그 몸을 팔면은 그것도 한 2만 페소 정도를 버는 거죠. 그렇게 해서 또 은근히 몸을 파는 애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 여자라고 해서 직장 다닌다 해가지고 무조건 다 뭐 좋은 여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필리핀 생활이라는 게 참 그런 면에서는 참 다시 봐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정말 필리핀은 인구가 많습니다. 낮에 도매시장 같은데 이런 데 이제 나가서 사람 많이 다니는 그런 길가에 가보면은 진짜 사람들이 무대기로 옵니다. 무대 끊임없이 옵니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 여자애들 이쁜 애들 많습니다. 그런 애들은 영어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애들. 그렇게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사는 게 필리핀이기 때문에 저라고 뭐 필리핀 사람들을 다 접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무슬림들도 많습니다. 무슬림들은 또 따로 삽니다. 무슬림끼리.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시내 나가면은 저를 아는 이제 필리핀 애들이 물어보죠, 저한테. 야, 이런 이런 애가 있는데 좀 도와줘라. 여자죠, 여자. 당연히. 그러면 이제 저는 그런 걸 하질 않습니다. 이제 걔들도 알죠. 걔들도 그런 거를. 근데 이제 일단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자들은 다 무슬림입니다. 그런 애들이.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제가 응한다. 그러면은 뭐 하룻밤 자고 그러는 게 아니죠. 뭐 들고 뭐 몇 방 놀러 간다든지 이런 식이니까 하루에 뭐 몇천 페소 쳐가지고 뭐 이렇게 돈을 만들면 반은 지들이 먹는 거죠. 반을. 돈이 궁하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필리핀. 일단 생계라는 게 뭐 별겁니까? 당장 밥을 못 먹는데, 배가 고픈데. 그러니까 그런 여자애들은 남자가 있는 겁니다. 남편이 됐든 동거를 하든. 그런데 당장 둘이서 굶고 앉아 있어야 될 판이니까 여자의 표정은 이제 막 싫은 표정이 역력하죠. 어쩔 수가 없이 나왔다는 식이죠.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필리핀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목요일 밤에 얘기를 이렇게 해드렸지만 또 하나 이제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이야기가 참 이것도 뭐 사람을 의심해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 속담에 아는 놈이 더 무섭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는 놈이 더 무섭다. 그래가지고 제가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해외 생활이라는 것이 그 한 번 실수로 인생을 망치게 됩니다. 그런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조심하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카지노에 가보면은 카지노를 해서 돈을 잃고 거기서 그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카지노에 붙어가지고 어떻게든지 한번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결국은 카지노에서 돈을 잃은 사람들이 카지노에 오는 사람을 엮어서 돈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밤문화로 해서 신세를 망친 사람들은 밤문화 쪽으로 사람을 엮어서 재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거는 다 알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그런데 이 노인들이 노인을 엮는다는 얘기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노인분들이 오셔가지고 필리핀에 연금이 있죠. 그랬는데 그런 분들이 실수를 해가지고 아주 다 털리게 되면은 참 심각해지는 겁니다. 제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나지만 한 3, 4년? 4, 5년? 그 정도 됐을 겁니다. 바기오에서 70세가 넘은 한국 노인 5분 정도가 마약으로 걸려가지고 구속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기오에서 70 먹은 노인들, 한국 분들이죠. 그런 분들 5분이 이렇게 엮여서 들어가면은 마약으로 못 나오는 거죠. 뭐 이제 또 그런 분들은 돈이 없는 겁니다. 다 털려가지고. 그러니까 노인분들이 그렇게 자기가 한번 당해가지고 연금이 뭐고 털렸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결국은 다른 노인들 연금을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저하고 상담하면은 대부분이 아, 저는 걱정 없습니다. 연금 있습니다. 연금. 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지금 당했던 노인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다가 엮이는 겁니다. 누구한테 엮이느냐. 결국은 옛날 그 삼국지를 보면은 사람을 엮는데 동원되는 게 100% 미인계 아니면 뇌물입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그런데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한테 뭐 그 뇌물을 쓰겠습니까? 엮는데. 미인계죠, 미인계. 그러니까 딱 그 섹스 훈련을 받은 술집 그런 애들을 딱 동원해 가지고 인물 괜찮은 애들 딱 훈련시켜 가지고 돈 주고 엮는 거죠. 상대방 노인을. 그리고 그 마약 아주 눈치 못 뜰 정도로 미량으로 그 음료수 같은 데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알게 모르게 당한 노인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당한 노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또 연금을 갖고 오는 노인들을 노리는 겁니다. 이런 피해는 아주 얘기를 못 하는 거죠, 노인들이라. 그렇다고 뭐 노인들이 영어를 잘하겠습니까? 어디다 하소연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 여자 어린애들한테 당했구나 해도 어디다 하소연도 못하고 결국은 또 그런 노인들이 다음 노인을 노리는 경우가 은근히 늘어납니다. 요새 은근히. 그래서 연금이 있다고 자랑하시고 나는 괜찮아 이렇게 하다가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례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얘기는 결국은 목요일 밤에 나가는 여자, 다음에 아는 놈이 더 무섭다. 예를 들면 카지노에서는 여자 갖고 통하는 게 아니죠. 카지노 갖고 하는 거죠. 밤문화는 결국 밤문화는 여자 갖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거보다는 노인들이 노인들 상대로 연금 있는 노인들이 여자를 가지고 셋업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면서 이만 줄이고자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